전 서울시청 직원에게 성추행 혐의로 피소된 뒤 숨진 채 발견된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 박 전 시장에 대한 평가를 두고 갑론을박이 이어지며 한 온라인 커뮤니티엔 이런 글까지 등장했습니다. 고 박원순 시장을 이순신 장군에, 피해를 주장한 전 직원을 관노로 비유한 듯한 표현에 인터넷 여론은 폭발했죠. 한때 포털 검색어 2위에 올랐을 정도로 뜨거운 논란이 일었던 이 글. 사실 스브스뉴스는 애당초 이런 글의 보도 가치가 있는지 고민했으나 해당 글의 2차 가해 정도가 지나치며 무엇보다 심각한 역사 왜곡이 재생산될 우려가 있어 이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하나하나 따져보기로 했습니다. 일단 성추행 피해를 주장한 전 서울시 직원을 관노로 비유한 건 명백한 혐오 표현입니다. 현대사회의 직원이라는 직함을 조선시대의 계급인 관노, 즉 노비에 비교하는 것 자체가 비상식적인 데다 성추행 피해를 주장하고 있는 고소인을 상대로 이런 표현을 사용하는 것 자체가 폭력적이기 때문입니다.
이 댓글은 고소인이 마치 주인과 잠자리를 가지는 존재라는 식으로 해석될 여지가 충분한 일종의 혐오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표현은 당사자에게 최소한 형법상의 모욕죄라든지 언어적 성희롱으로 문제 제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부적절한 언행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젠 역사적 사실을 따져봅시다. 글의 표현대로 이순신 장군은 정말 관노와 잠자리를 가졌던 걸까요? 아닙니다. 일단 문제의 관노란 문구가 등장하는 이순신 장군의 일기장, 즉 난중일기의 원문을 보시죠. 관노의 집에서 잤으니 관노와 잠자리를 가진 게 아니냐고요? 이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이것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조선시대에서 관노는 주로 남성 노비를 뜻합니다. 당시 여성 노비는 관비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따라서 학계에선 그가 만약 노비와 동참했다면 그 노비는 관비로 표현됐으리라 지적합니다. 게다가 관노의 집에서 잤다라며 난중일기에 적힌 한자도 숙면할 때 쓰이는 바로 그 숙자입니다.
그 당시에 남녀 간의 육체 관계를 의미하는 한자로 가까울 근자를 썼다든지 아니면 사자롤 사자를 쓰기도 하고 그 간살 간자를 쓴 내용이 기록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숙이란 건 일몰 시간이 돼서 하루 머무르기 위해서 일박을 했다 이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이 문제의 글은 관노와 관비가 뭐가 다른지, 숙의 의미가 뭔지 모른 채 적힌 글이란 거죠. 물론 이 글의 작성자가 특정 번역서를 본 뒤 잘못된 사실을 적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난중일기를 번역한 일부 서적 혹은 이에 기반한 소설에선 이순신 장군이 여진이라는 노비와 잤다거나 관계했다고 적힌 부분이 있거든요.
하지만 주류학계에서는 난중일기를 비롯한 사료 어디에도 이런 해석을 할 수 있는 원문이 없다고 단언합니다.
여진공이라는 말이 정확히 나와 있긴 합니다. 바로 여진과 함께 했다. 그러니까 일상적인 시간 속에서 함께 보냈다라는 이런 의미로서 함께 공자를 쓴 것이고, 이상의 그런 오해받을 만한 의미는 여기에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허구죠, 허구.
자, 그래서 결국 이 글은 처음부터 끝까지 지적 안 할 부분이 없다. 피해를 주장하는 고소인에 대한 표현도 지극히 폭력적인 데다 이순신 장군이 여성 노비와 동침했다는 것을 기정사실화하며 심각하게 역사적 사실을 훼손하고 있으니 글을 쓰기 전엔 제발 한 번만 더 생각하고 한 번만 더 자료를 찾아보자. 누군가의 성급한 행동으로 이렇게나 많은 전력과 에너지 그리고 바이트가 낭비될 수 있다. 끝.